안녕하세요. 심의 황웅근입니다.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지혜로움이 아닐까요? 옛사람들은 정말 지혜로웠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지식이 많은 거죠. 지식이 축적되면서 옛사람의 지혜가 새삼스럽게 다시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현대 물리학의 꽃인 양자역학을 통해서만이 알 수 있는 진실을 옛사람들은 통찰했습니다. 오늘 동의보감의 허준 선생께서 설파한 이도료병, 즉 도로서 병을 고친다는 이 문장을 살펴보면서 그 지혜로운 가르침을 응용하여 보다 건강하게 살아보면 어떨까요? 출발하겠습니다. 우리가 현실이라고 하는 세상의 모든 일이 모두 공부가 돼요. 내가 종을 중시하는 모든 일이 망상이다. 나의 철학, 나의 사상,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망상이다. 와, 이거 엄청난 얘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고요. 조선시대 때는 무엇이 중요했을까요? 임금의 충성. 그래서 충신이 임금을 위해서 기꺼이 목숨을 던지는 일이 있었죠. 그러면 그때는 그것이 굉장히 위대한 사상인 줄 알았어요. 자, 그런데 지금 민주화된 우리 대한민국에서 봤을 때 그러한 신념, 그러한 사상은 지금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굉장히 중요했던 어떤 도덕적인 신념, 존경받는 사상도 시간이 지나니까 말짱 황이다.
소용없다.
망상이다. 동의하실 수 있죠? 네. 제가 이렇게 책을 세 권을 썼잖아요. 해동례도 좋지만 달동네도 괜찮다라는 저의 철학도 있고, 이러한 유연한 사고를 하려면은 마음을 잘 닦아야 돼. 그래서 마음 세탁소도 썼죠. 이번 1월 달에는 2A 책을 썼어요. 그런데 제가 주장하는 것도 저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주장하고 제가 종을 중시하는 이 모든 일들, 이것도 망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진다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저는 이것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가지고, 아, 내가 생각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 누군가 나를 비판할 때 내가 바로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나겠죠. 그래서 내가 온 힘을 다해서 시간과 열정과 경제적인 모든 것을 뒷받침했다 하더라도 상대는 나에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지 않나요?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를 듣게 되면은 기뻐해야 하자. 우리는 이것만 생각하면 인간관계에서 모든 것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왜 어렵겠어요? 나는 최선을 다해서 사랑해주는데 상대가 내 마음을 몰라줘. 이럴 때 괴로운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내가 최선을 다해도 나만의 망상일 수 있어. 이렇게 나를 툭 털어낼 수 있다면은 아무것도 걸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는 요것만 하면 다 된다. 아, 내가 중시하는 일이 망상일 수 있다. 내가 열심히 해도 나는 비판받을 수 있고 내가 틀릴 수 있다. 우리 수양인은 항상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양인은 누가 나에게 비방하는 소리에 대해서 자유로워요. 내가 틀릴 수 있다. 내가 정말 아름답게 살아도 내가 실수할 수 있다. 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것이 선비정신이고 그것이 수양인의 자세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양인으로 살아간다면 힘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누가 나를 오해해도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뭐. 그분의 사정이지. 정말 내 삶을 아름답게 살았다면 그 누구도 나를 무시할 수 없어요. 무시를 해도 그 무시를 내가 받아먹지 않는다면은 절대로 내가 상처받을 일이 없다. 그러면 왜 남이 나에게 함부로 얘기했을 때 내가 화가 나고 뒤집어지느냐? 그것은 거꾸로 본다면 내가 내 삶에 대해서 정말 충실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어요. 내가 내 삶을 우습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 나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나오게 되면 내가 버럭 화를 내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에게 잘못 이야기를 해서 내가 화가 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삶을 사랑하지 않았다. 내가 내 삶을 용서하지 않았다. 우리가 살다가 보면은 내 뜻대로 되는 일도 있지만 내 뜻대로 안 되는 일이 너무나 많아요. 그랬을 때 이것을 내가 용서하고 내 삶이라는 이유만으로 나를 포용한다면 그 누구도 내 삶에 대해서 왈가왈부 하더라도 내가 화가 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허준 선생님은 이 이야기를 굉장히 중시했던 거예요. 퇴계 선생님께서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셨냐 하면은 돌아가시기 제자들 딱 모아놓고 하는 얘기가, 자네들 말이야, 내가 나름대로 조선 성리학을 퍼뜨리기 위해서 참 많은 애를 썼는데 지나고 보니까 모든 것이 다 헛된 꿈이었다 라고 자신을 까신 거예요. 돌아가시기 전에 며칠 전에. 그럼 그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저는 그것이야말로 퇴계 선생님이 정말 무르익을 대로 무르익으신 인격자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훌륭하신 분이 자기를 아무것도 아니라고 깔 수 있는 그런 배짱, 그것이 퇴계 선생님만의 매력이다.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 내가 한 게 뭐가 있어? 에휴, 내 생각이 망상이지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퇴계 선생님을 본받아가지고 제가 이 투에이라는 나름대로는 제가 동양 철학을 여기서 집대성했다고 생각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그냥 구라야. 구라뻥이야. 신경 쓸 거 없어. 그냥 내가 하는 소리여. 이렇게 제가 저를 깔 수 있었던 거예요. 허준 선생님, 퇴계 선생님, 율곡 선생님의 책을 읽고 나서 느꼈던 것. 이분들은 정말 거대한 포부를 가지고 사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게 바로 뭐냐? 행복의 이유는 간단한 거더라고요. 내가 지금 100억을 벌어야 돼. 내가 지금 명예를 얻어야 돼. 내 인생의 성공가도를 해야 돼. 이런 거 다 소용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오늘 사람으로 태어나서 오늘 내가 숨 쉴 수 있다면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일이 아니냐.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오늘 똥 쌌잖아. 그러면 행복의 이유가 충분하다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나는 행복하겠다고 도전하는 삶, 그것이 바로 위대한 삶이다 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생각은? 어떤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야, 인생이 그렇게 공허하면 어떻게 살아? 아, 너무 힘들어. 사실은 공허한 건 좋은 거예요. 공허하기 때문에 우리는 편해질 수 있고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거예요. 인생을 게임처럼 살 수 있다는 얘기죠. 인생이 많이 꽉 차 있다면 이걸 어떻게 다 감당해낼 수 있겠습니까? 내 몸은 곧 하나의 헛개비다. 오, 헛개비라고? 내가? 진짜? 근데요, 너무 재밌게도 현대 물리학에서 내 몸이 헛개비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뭐냐? 자, 내 몸이요, 우리 눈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손으로 만지기 때문에 만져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몸은 결국에는 세포로 되어 있고, 세포는 유전자가 있고 호르몬 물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것을 쪼개보면 분자가 돼요. 그 분자도 더 쪼개보면 원자가 됩니다. 자, 원자는 어떻게 생겨먹었냐? 중간에 핵이 있어요. 그리고 핵을 도는 전자가 있어요. 그 사이는 텅 비어있는 거예요. 핵을 잠실 운동장에 야구공을 표현한다면 전자는 보이지 않는 것들 저 시청을 돌고 있는 거예요. 그 사이에 텅 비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핵과 전자라는 것을 물질로 보고 이걸 압축해서 질량을 재봤더니 우리 몸이 눈으로 보기엔 이만하잖아요. 그런데 실제 그 질량 물질은 중간에 공허한 것을 다 빼버리니까 나는 쌀 반톨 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까? 쌀 반톨이 뻥 튀겨진 거예요. 우리 눈에 보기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리학적으로 보더라도 내 몸은 곧 하나의 뭐다?
헛개비다. 그래서 이거는 이런 시각만이 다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나는 내가 우주적인 존재예요. 왜? 내가 존재하지 않으면 이 우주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존재해도 내가 없으면 이 우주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므로 나는 우주적인 존재예요. 이렇게 막대한 자긍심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존재라는 거죠. 그리고 그 동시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 몸은 하나의 뭐다? 헛개비다. 저 무심천에 있는 모래사장 속에 있는 작은 모래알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나는 작은 존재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우리는 two-way로 두 가지 모습에 대해서 나를 인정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나는 위대한 존재야. 나는 거대한 존재인 동시에 나는 nothing, 아무것도 아니다는 거예요. 이 생각하게 되면 갑자기 편안해져요. 아무것도 아닌 나에 대해서 내가 굳이 성공가도를 달려야 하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이대로도 충분한 건데. 그래서 이 문장을 내가 받아들인다면 너무나 평안해진다는 거죠. 복된 것과 그렇지 않은 것, 그 자체가 본래 존재한다. 복된 것은 행복이잖아요. 그렇지 않은 것은 불행이에요. 그 행복과 불행은 원래 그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행복을 느껴요. 어떨 때는 불행을 느껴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그렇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기 나름이다 라는 거예요. 부암 선생님은 자녀들 말이야, 인간으로 태어났잖아. 그러면 행복한 거 아니요? 오늘 똥 쌌잖아. 거기다가 친구들 만나서 술 한잔도 했어. 그러면 대박이 터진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코! 숨 쉴 수 있었어. 눈! 바라볼 수 있어서. 손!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행복이라는 것은 보고 듣고 이걸로 너무나 충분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그렇게 행복의 이유를 작은 데서 찾아가는 거예요. 기대치를 쭉 내려가지고 그렇게 행복한 사람의 행복을 누가 방해할 수 있을까요? 그 누구도 그 사람의 행복을 깨뜨릴 수가 없다. 불행한 사람은 왜 불행할까요? 불행도 원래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불행한 사람은 특징이 있어요. 매사가 불평불만이야. 그냥 만두서라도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아침에 비가 온다고 불평불만, 안개가 낀다고 불평불만, 날이 춥다고 불평불만, 날이 덥다고 불평불만, 아침에 밥이 나왔다고 불평불만, 죽이 나왔다고 불평불만, 결국에는 불평불만을 걸 찾아내어서 불평하고야 만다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불행하고자 하는 마음, 그 생각 때문에 불행하다는 얘기예요. 원래 그런 게 존재하지 않는데. 동의합니까?
삶과 죽음이 곧 뭐다? 거대한 꿈이다.
삶과 죽음이 하나의 거대한 꿈이라. 이게 무슨 황당한 이야기냐. 어떻게 보면은 비관적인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하지요. 자, 삶, 죽음 모두가 현실입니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모두가 현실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거를 부정하기보다는 two-way 시각으로 하나 더 생각을 하자는 얘기죠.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결국은 100년을 못 넘깁니다. 그래서 하나의 꿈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심지어 우리 태양계의 태양마저도 40억 년 지나면은 모두 타서 없어집니다. 그러니 이 이야기가 꼭 허망하고 틀린 이야기만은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시각을 가져보는 거예요. 꽉 차 있는 이 현실로서의 죽음과 삶도 생각을 해보고요. 또 이 또한 허망하기 그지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한다면은 삶이 주는 무게, 죽음이 주는 중압감 이런 것들을 떨쳐낼 수 있다고 봅니다. 결국 우리가 이런 시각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좀 더 경쾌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정신은 더욱 바짝 깨어있게 되고요. 몸은 가벼워지고 생활은 유쾌하고 즐거워집니다.
이 문장을 내가 받아들인다면 이 문장이 사실이냐 아니냐를 떠나가지고 내가 굉장히 평화로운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비워져 있으니까 누가 나한테 비방을 하더라도 아이고 그 비방하는 것도 공허한 소리 아니냐. 나도 공허한데 내가 거기에 왜 대응을 해. 이렇게 평화로운 사람이 되고요. 내 생각이 항상 틀릴 수 있다, 망설일 수 있다 라는 생각 가지니까 누가 나한테 논쟁을 걸어도 그냥 아름답게 이야기를 하는 민주적인 사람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텅 비면은 막강한 우주에너지가 쫙 내 몸으로 스며든다는 거예요. 병도요 붙어있을 때가 있어 붙어있는 거예요. 내가 욕심을 내고 내가 고집을 피우고 내가 불평불만하면 병은 그 자리에서 딱 따라붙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마음을 다 내놓고 감사하고 산다면 병이 아이고 내가 여기서는 못 살겠다 하고 다 도망가 버려요. 그래서 즉시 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네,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공허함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 실체가 없음을 인식할 수 있다면 내 마음은 지극히 평화로워지고 삶에 대한 어떠한 부담감도 떨쳐버릴 수 있게 됩니다. 이때부터 내 마음은 다시금 우주자연이 주는 경이로움에 취할 수 있게 되고요. 내 몸은 뜨끈뜨끈한 에너지가 경락을 타고 흐르게 됩니다. 기분이 좋아지고요. 몸은 가벼워집니다. 어찌 병이 붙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황제내경에서도 이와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염담허무, 진기종지, 정신내수, 병한종내리요.
마음을 모두 비워서 담백한 상황에 놓이게 되면은 좋은 기운이 이를 따라 들어오고 정신이 안에서 중심을 지키니 어찌 병이 있으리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동양의 사상을 함축적으로 표현한다면 세 가지에 해당됩니다. 첫째는 공허, 가치가 공허하다는 뜻이죠. 둘째는 없다, 무, 실체가 없다는 뜻이죠. 셋째는 불가지, 진리는 오직 물일 뿐이다 라는 이야기죠. 이 세 가지 사상이든 진리든 여기에 내 마음을 턱 얹혀둔다면, 이것으로 내 마음대를 씻어낼 수 있다면 즉시 내 몸에선 뜨거운 기운이 흐르고 경락파동 명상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 좋은 느낌을 얻어서 건강을 회복하시고 오늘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